우리들의 청춘 시절 즐겨 불렀던 노래, 오늘은 나의 18번지 중 첫 손가락에 꼽히는 애수의 소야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젊은 시절 즐겨 불렀던 노래들은 고색 창연한 듯한 삶의 애절함이 짙게 밴 노래들이 대부분입니다. 암울했던 그때 그 시절을 반영한 노래들입니다. 애수의 소야곡도 그 중의 하나입니다. 애수의 소야곡을 부른 미모의 천재 가수 남인수는 전부적인 재주로 3옥타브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풍부한 음폭, 탁월한 감성, 빼어난 고음과 미성을 지닌 당대의 최고 가수였습니다. 우리나라 대중음악사에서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다는 평을 들을 정도 찬사를 받던 불멸의 가수였습니다. 애수의 소야곡이 히트가 시작될 당시에는 남인수의 나이가 갓 20살 무렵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무대에서 막 공연을 마치고 나오는 도중에 힘께나 쓰는 한 인력거꾼에 의해 납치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유명한 미녀 기생 계월향이 그를 사랑하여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 그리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노래의 배경 영상은 바로 이때를 형상화한 장면입니다. 사랑의 애절함이 짙게 밴 노래도 눈물겹지만 영상 속의 청춘 남녀의 지고지순하고 애틋한 사랑이 우리를 감동케 합니다. 그립게 합니다. 사랑으로 아파했던 젊은 날의 추억을, 그리운 회한을, 서러움과 눈물겨움을, 한스러움을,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 마침내 헤어져야 하는 슬프고 아름다운 이야기가 그녀의 얼굴 표정에 절절하게 담겨 있는 듯 합니다.
그들의 사연이 이 70대 노년의 가슴을 잔잔하게 울려줍니다. 소리 없는 눈물로 그 시절을 그립게 합니다. 누구나의 인생에도 젊은 날의 추억이 있습니다. 그 추억의 심연에는 이처럼 애틋한 사랑 이야기가 세월의 이끼 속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시절, 그리운 추억 말입니다. 영상 속에 나온 결향의 얼굴 표정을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립고 서러워서 헤어지기 섭섭하여 그냥 보내기에는 너무나도 아쉽고 안타까워서 마음속으로 흐르는 눈물이 그토록 곡진하고 절절해 보입니다. 온몸에 묻어나는 슬프고 애잔한 표정, 화선지에 물이 배이듯 얼굴 가득 흐르는 슬픔으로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과 정서를 내세가는 연기에 매혹이 됩니다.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요마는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픈 이 밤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면 그 누가 불어주나 휘파람 소리. 차라리 잊으리라 맹서하건만 못 잊을 미련인가 생각하는 밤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으면 애타는 숨결마저 싸늘하구나. 무엇이 사랑이고 청춘이든고 모두 다 흘러가면 덧없건만은 외로운 별을 안고 밤을 새우면 바람도 문풍지에 싸늘하구나.